여러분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제가 또 왔어요. 티벤요예요. 오늘 간식 준비해봤어요. 후후, 프렌치 프라이, chicken nugget, 콜슬로입니다. 젤리가 아니라 정말 다행이에요. 아, 지난번에 젤리 먹고 나서 정말 힘들었는데, 아무튼 뭐 그만 말하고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조금 온지 돼서 눅눅한데 뭐 먹을만 합니다. 콜슬로, chicken nugget. 이건 sweet and sour 소스예요. 하, 다이어트 할 때 이 프렌치 프라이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. 어머야.
전 개인적으로 이 콜슬로보다 그 콘 샐러드를 훨씬 더 좋아하는데 이 조합에서는 콘 샐러드, 아니 콘 샐러드보다 콜슬로도 괜찮네요. 뭐 처음 먹어보는데 거의. 그래도 짱은 역시 this 후후. 아 진짜 이 프렌치 프라이 만든 사람 노벨 평화상 받아야 돼. 너무 맛있어. 좀 템포를 올려볼게요. Because 난 돼지니까.
와우.
끝. 생각해보니까 어디 야채가, 응? 이 신성한 후후랑 치킨 너겟이 있는데. 여러분들은 어떤 간식을 제일 좋아하십니까? 한 번에 두 개. 근데 오늘 아주 큰 실수를 한 게 하나 있어요. 콜라를 준비 안 했어요. 약간 너무 돼지처럼 먹어가지고 목이 메이는데 견뎌야죠.
음. 아, 오늘도 끝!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간식으로 올게요. 그럼 안녕!
간식 좋아. 바삭해 짭짤해 달달해.